매매는 역시 매너 학원으로 꽉 차있는 가보시죠. 매매가는 40억입니다. 월세는 1614만원입니다. 30억대 매매가 가능하겠습니다. 1억대 중반까지도 가능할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는 곳만 무려 10곳이 넘습니다. 노후 대책으로 충분히 매력 있는 건물입니다. 저희 성성지구 중심부를 기준으로 해서 서쪽으로 가게 되면 저희 해당 물건이 보일 텐데요. 정면에 있는 자이아파트, 양쪽에 푸르지오 아파트, 총 한 약 3천여 세대가 밀집되어 있는 주요 상권입니다. 지금 이 사거리 대로를 지나치게 되면은 바로 오른쪽, 저 오른쪽 조적으로 된 건물이 있죠. 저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건물입니다. 안녕하세요, 건물주님. 매매는 역시 매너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성성동 천안의 hot place죠. 성성동 중심생활권에서 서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자이아파트, 푸르지오 아파트 상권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붉은색 조적벽돌인데요. 자, 성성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변에 개발 호재가 넘쳐납니다. 지금 도시개발 사업하는 곳만 10군데가 넘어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상가 건물이든 다가구 매물이든 물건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매너스 부동산에서 소개시켜드릴 상가 건물은 1층부터 4층까지 학원으로 꽉 차여있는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매너스 부동산과 함께 주변 상권과 건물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매너스 부동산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천안의 hot place 성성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될 건물은 뒤에 보이는 이 학원 건물인데요. 천안 성성동은 한창 개발 중인 지역이라서 매물 자체가 잘 나오지 않는 상권입니다. 이곳 사거리 대로변에서 건물이 잘 노출되고 건물 각진 부분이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상가 건물인데요. 건물 외벽 전체를 세련된 붉은 조적으로 감싸서 우아한 감성이 물씬 풍겨납니다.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건물 수익률입니다. 매매가는 40억입니다. 임차 보증금은 2억 6천만원, 매월 월세는 무려 1614만원입니다. 이 매너스 부동산에서 매매가 절충 실력으로 이 매도인분께서 조금만 내고 주신다면 30억대 매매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월세 1674만원은 1층 공실을 제외한 월세 수익이고, 1층 공실의 임대차 시세는 보증금 3천만원에 월세 200만원으로 임차가 완료된다면 월세는 약 1874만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관리비는 111만원 별도로 받고 있는데요. 건물관리 비용, 건물 청소비, 엘리베이터 등 추가 관리 비용이 들더라도 관리비 111만원에서 충분히 감당이 가능하겠습니다. 건물 사용일이 23년 4월 12일이라서 추가 관리비용 부담도 덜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현재 상태로는 매매가 40억 기준 무대출 수익률이 5.4%대지만 1층 공실 채워지고 매도인분께서 매매가를 낮춰주신다면 6%대 중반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하나, 건물의 임차 월세가 주변 상가 임대 평단가보다 다소 낮게 임차하고 있어서 추후에 임대가 상승 여지가 있겠습니다.
자, 건물 임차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성 가람초등학교, 성성 가람중학교에 인접된 상가 건물인 만큼 학원시설로 많은 임차가 되어 있는데요. 1층은 미용실과 네일아트숍, 2층은 논술학원과 피아노, 3층은 영어 수학학원, 4층은 태권도학원으로 임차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상가 임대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라는 상부층 학원 상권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초등학교로부터 직선거리 70m, 중학교로부터 직선거리 60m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의 상가 건물들이 수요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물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2023년도 사용 승인이 된 건물인데 약 2년 정도 된 거죠. 아주 신축 건물입니다. 지금 주변을 보게 되면은 이 각진 부분을 라운드 처리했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건축 비용이 상당합니다. 각지게 만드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는 조적으로 지금 둘러싸여 있는 거고, 1층은 미용실, 네일아트로 임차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건물 중에서 한 군데만 지금 공실로 되어 있는데 지금 코너 쪽이에요. 코너 쪽. 지금 대로변에서 가시가 확보되어 있는 곳이고, 바로 앞에 있는 푸르지오 아파트랑 뭐 걸어서는 뭐 한 1, 2분 거리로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임대는 3,200에 맞춰질 예정이에요. 지금 가시는 북쪽이랑 동쪽이랑 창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 창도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는 거죠. 끝에 약간 이국적인 모습으로 임차가 가능하겠습니다. 건물이 상당히 이쁩니다. 보면 이 조적의 매력이 뭐냐면 야간에 이제 불이 딱 꺼지고 조명이 들어왔을 때 조금 조금씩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 음영각이 보이면서 그림자 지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뻐요. 자, 해당 건물 주변으로 1646세대의 천안 시티자이 아파트, 1023세대의 천안 푸르지오 레이크사이드, 1067세대 천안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합 3736세대의 아파트가 인접되어 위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성성지구 내 유일하게 위치하고 있는 가람중학교는 이번 25년 3월에 개교를 했죠. 따라서 해당 건물 위치는 이미 학원가 상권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아주 좋은 임차인, 질 좋은 임차인을 받아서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성성공원 주변으로 지구단위계획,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는 곳만 무려 10곳이 넘습니다. 앞으로 도시 형성에 기대가 큰 성성지구입니다. 건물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506.9제곱미터, 152.83평, 연면적은 993.2제곱미터, 299.45평, 1층은 72평, 2, 3층은 84평, 4층은 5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주거지역이고 건축물의 주용도는 제2종 근린시설입니다. 건물 층수는 지상 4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차 대수는 총 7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일부 학원 원장 선생님들이 임대차 재연장을 한 상태이고 이번 연도에 가람중까지 개교를 했으니까 임차인분들도 안정적인 임차 환경이 조성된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안정적인 월세 수입이 가능한 상가 건물로 노후 대책으로 충분히 매력 있는 건물입니다. 임차 관리라든지 건물 관리에 손이 많이 가지 않고 성성지구의 발전으로 추후에 시세 차익까지 가능한 상가 건물이었습니다. 성성동 상가 건물에 궁금하신 점이 있는 분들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